조용히 해봐, 조용히 해봐, 조용히 해봐. 이거 3인칭을 어떻게 바꾸지? 아, 잠깐, 그냥, 그냥 오프닝 찍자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준푸드득TV의 준푸드득입니다.
다음에는 5만 원 갖고 올게요.
오늘은 준푸드득의 마크 교실을 시작해보도록 할게요.
아, 잘못했어요. 그만 때리세요.
아니, 오늘 해볼 건 바로 마크로 양 딜도 만들기입니다.
아, 아, 아,
야 레알이 레알 베티스 2대0으로 나한테
아, 너무 아파.
마크로 딜도를 만드는 것에 대해 정말 많은 분들이 궁금증을 주셨는데요.
으아,
그래서 제가 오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저 정말 착하죠?
아,
이렇게 먼저 놔주신 후에 이렇게 놔주고 닥쳐 이 새끼야.
으아, 아, 아, 그만.
야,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. 이거 어떻게 하더라? 야 기억 안 나.
야 안토니가 음바페 이겼어. 봐봐.
안토니가 음바페 이겼대요.
야 안토니가 평점 더 높아 음바페보다. 맞아 이거?
이렇게
그럴 수도 있.
이렇게 이어주고 왜 안 되지?
선을 한번 연결해야지 않을까?
아 됐다. 이렇게 하면 지랄방광 회로가 완성이 되게 되는데요.
안토니가 더 높아
이렇게 하고 아 좀 꺼져! 됐다. 자 그렇게 하고 이제 딜도가 놓일 위치를 잘 표시를 해주고 이 위치 한 이쯤에다가 양을 이쯤에다가 반블럭을 놓고 양을 놔주세요.
진짜 잘하실
이렇게 양을 놔주시고 고정한 후에 딜도 머신을 작동시키면
고정해야지.
뭔 개소리야.
양 딜도가 완성됩니다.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그러면 안녕!